네, 다음 문항 보겠습니다. 일, 이, 삼, 사, 오의 원소로 이루어진 전체 집합 U의 부분 집합 에이비가 교집합의 원소 개수가 한 개고 합집합의 원소 개수가 세 개가 되도록 하는 두 집합의 개수를 구하라고 합니다. 더 이상 조건이 없죠. 벤 다이어그램 그리면 여기를 A라고 하고 여기를 B라고 하면은 일단은 교집합의 원소 개수는 딱 여기 영역이기 때문에 구하기가 쉽죠. 다섯 개 중 하나를 선택해서 교집합에 넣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여기하고 여기는 어, 두 개가 돼야 합집합의 원소 개수가 세 개가 되겠죠. 그러면은 예를 들면 뭐 일이라는 원소가 교집합에 들어갔다고 하면은 네 개 중에서 두 개를 선택해 줘야 되겠죠. 그러면은 뭐 예를 들면 이하고 삼이 선택됐다라고 하면은 이가 여기 둘 중에 하나에 넣어 주셔야 되고 삼도 여기 둘 중에 하나에 넣어 주셔야 되기 때문에 이 곱하기 이가 됩니다. 그러면 남은 원소는 이 외곽에 집어넣어 주시면 되는 거니까 끝이겠죠. 그래서 여기 외곽에 뭐 사하고 오를 집어넣으면 되는 거니까. 네, 그래서 이걸 계산하시면 백이십이 나옵니다. 네, 여기까지.